월요일은 죽기 전에 한번 가볼 만한 곳 또는 hot place를 소개하는 날입니다. 이번 주는 부처님 오신날이 오월 팔일이기에 치악산 구룡사를 소개합니다. 치악산 구룡사로 들어가는 원통문을 지납니다. 구룡사 입구에서 은행나무가 저를 먼저 반깁니다. 은행나무를 살아있는 화석이라고 부르는데 이 은행나무는 좋게 이백 년은 넘었고 늦가을 날에 이 나무는 멋진 풍경을 보여줍니다. 이제 사천왕문을 지나 구룡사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치악산 구룡사는 오대산 월정사의 말사입니다. 백두대간의 주맥인 오대산을 거쳐서 서쪽의 태기산을 지나 국동의 명산인 치악산에 이르고 구룡계곡에 자리를 잡은 절이 구룡사입니다. 사천왕문을 통과하고 나면 보광루가 나타납니다. 보광루는 강원도 유형문화재 제백사십오 호입니다. 치악산 구룡사는 의상대사가 창건했다고 합니다. 현재 절터에 아홉 마리의 용과 의상대사가 도술시합을 한 이야기가 창건설화로 전해집니다. 풍수적으로 천년이 지난 거북이가 연꽃을 토하고 있고 영험한 아홉 바다에 용이 구름을 풀어놓은 형상을 한 천하의 성지가 바로 치악산 구룡사라고 합니다. 치악산의 시원한 물을 먹으러 약수터로 향하는데요. 가까이 다다가면 거북이 입에서 물이 나옵니다. 약수라고 생각하고 시원하게 목을 축였습니다. 그리고 치악산 구룡사에는 보광루를 포함하여 삼장탱화, 금고, 용다사동종이 강원도 유형문화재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템플스테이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참가비는 한 사람당 육만 원입니다. 구룡사 우측의 찻집을 지나고 나면 다리 아래로 아홉 마리의 용이 살았다고 전해지는 구룡소가 있습니다. 물도 맑지만 가을이면 빨간 단풍나무와 조화를 이루어 멋진 풍경을 연출합니다. 그리고 치악산 구룡사에 오면 금강송 숲길도 한번 산책해보세요. 호흡이 시원하게 트이고 머리마저 맑아지는 기분이 들 거예요. 치악산 금강송은 단단하고 질이 좋아서 조선시대 때 궁을 짓거나 관을 만들 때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왕실이 사용하는 나무로 지정하여 황장목으로 하였으며 황장목을 보호하기 위해 황장금표를 세워 일반인의 출입을 금지하였다고 합니다. 부처님 오신 날을 즈음하여 치악산 구룡사와 금강송 숲길을 다녀오시면 좋을 것 같군요. 이상 지구별 산책자 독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